주식 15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저녁 라이브 방송인데 긴급 속보가 떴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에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현재 시각 10월 25일 날 8시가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여의도에 오늘자로 퍼진 소문인데 내부 고발 횡령 혐의로 검찰 조사가 지금 논의 중이다, 내사 중이다, 이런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자, 아침부터 이제 장이 열리면 주가가 조금 폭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긴급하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소식이다 생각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지금 입수한 외국인들은 아침부터 장이 열리면 매도를 하려고 지금 폭탄을 준비 중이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 검찰 조사가 뜨게 된다면 횡령형이면 거래 정지라든지 상장 폐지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파는 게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던져버리려고 하고 있다. 외국인들이 물량을 한 번에 대략 3, 4천억 정도 던진다고 생각하면 주가 반토막 날 수밖에 없겠죠. 반토막 나고 거기다가 검찰 조사까지 이루어지면 뭐 거래 정지라든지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아침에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녁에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일단 검찰 조사가 시작되면 주가가 폭락되겠죠. 왜냐하면 너도 나도 횡령이 터지기 전에 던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소식 빠른 외국인들이 탈출하게 되면 주가는 반토막 난다. 대략적으로 당일날, 내일날 하락만 봐도 30에서 70% 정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내부 횡령은 정말 범죄가 크고 주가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정도로 심각한 범죄입니다. 회사 돈을 횡령하니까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겠죠. 이게 사실로 드러나서 조사가 되고 회복되려면 여러분들 수개월 걸립니다. 수개월 걸리고 심지어 회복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이슈가 오늘 찌라시가 돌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의도 찌라시니까 아직 뉴스 발표된 거 없잖아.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내일 대응을 안 하시는 방안이 있고, 두 번째, 찌라시는 대다수가 사실이잖아요. 뭐 누구랑 누구랑 사귄다더라 이런 찌라시가 돌고 나중에 보면 사실이 맞다든지, 최근에 터진 키움증권의 반대매매 역시 찌라시로 먼저 돌았어요. 뭐 영풍제지 주가 조작 같은 것도 찌라시가 이미 돌았는데 여러분들이 대응 안 하신 분들은 피를 봤죠. 대략 5천억 정도를 손실 봤다. 그만큼 여의도의 찌라시는 대다수가 맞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이 찌라시가 사실일 경우 시에 폭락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아침에 폭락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대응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주주분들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이제 제가 입수한 요 비공개 찌라시 내용 확인하시고 반드시 적어도 내일이잖아요. 10월 26일 내일 하루만큼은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소울고 외양간 고치지 마세요. 내일 조금만 한 10분만 여러분이 아침에 주식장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잖아요. 그 10분 여러분들 못 내셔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기회가 있을 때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그 누구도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 영풍제지 사태 키움증권이 대신 지켜줬습니까? 뭐 한국투자증권이 대신 지켜줬습니까? 금감원이 지켜줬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상장 폐지돼서 영풍제지 찌라시 때문에 모두가 피해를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런 정보 있으면 빠르게 받아보시고 대응하셔야지 돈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오늘 터진 찌라시 내용이죠. 여의도 찌라시 내용, 그 다음에 대응책과 검찰 조사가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 제가 요 비공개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0월 27일이죠. 오늘 입수한 여의도 자료집이라는 거예요. 요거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지 주가 방향성 알고 딱 대응해서 손실 없이 여러분들 재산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 안 읽어보다가 여러분들 월요일날 돼서 그때 부랴부랴 폭락하고 나서 대응해봐야 늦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주주분들이라면 제가 입수한 요 자료집 꼭 한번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자, 요 종목 무료 공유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주가 조작 관련해서 내용이랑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해야 될 거 모두 모두 담아놨습니다. 요 찌라시 내용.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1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지금 여의도 찌라시 내용, 앞으로 종목들이 어떻게 주가 방향성이 움직이고 검찰 조사가 어떻게 이루어질 거고 이런 대응책 내용 어떤 건지 오늘 입수한 이 비공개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이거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지 현재 상황에서 주가 폭락하는 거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목해야 될 제약 관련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중국의 어린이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제3의 코로나가 다가오고 있다. 그 다음에 태국 공주도 쓰러뜨린 폐렴, 중국에서부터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다. 간질환부터 폐렴까지 제3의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치고 있다. 이렇게 폐렴 관련이 유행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을 개발한 업종에 대해서 지금 주가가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한다면 조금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을 위해 가져왔습니다. 자, 뉴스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폐렴이 대유행하고 있다. 아시아에서 이제 유럽권까지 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폐렴 관련해서 신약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라고 10월에 그 다음에 11월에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 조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제 큰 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움직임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차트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렇게 대략 2년 동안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폐렴이 유행하고 폐렴 관련 신약 개발 호재가 터지자마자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제 여의도의 큰 손들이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매집을 해서 수량을 모아가서 한 번에 폭등을 시키겠다, 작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큰 손들과 여의도의 기관들과 함께 저점에서 들어가서 폐렴 관련 호재가 터질 때마다 수익 챙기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매집이 이렇게 이루어진 만큼 조만간에 큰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차트만 가도 조만간에 이제 폭등이 나올 거 여러분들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들고 계시면 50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그야말로 대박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을 조금 공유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54-4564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선착순 500분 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100% 무료로 이 신약 개발 폐렴 관련 종목이 어떤 건지, 삼성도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조만간에 이 폭등이 나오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같이 증시가 오락가락 할 때일수록 시장의 영향을 받지 않은 제약 관련 종목으로 우리 반드시 안전하게 수익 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달에 계좌가 조금 많이 흔들리거나 주가가 좀 무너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요 종목으로 반드시 계좌 복구하시고 수익 좀 챙기시고 힘내셔라, 그런 뜻으로 제가 무료 종목 준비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번호 010-8354-4564 번호로 숫자 1 딱 적어서, 숫자로 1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오는 그 즉시 어떤 종목인지 종목명이랑 간략하게 설명 적어서 답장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